이거 왔다 갔다. 반대로. 예, 그렇지. 강하게 왔다 갔다. 자, 다음 반대 준비해 주시고, 준비. 더 앞으로 나와서. 자, 공이 지금 어, 더 안쪽으로 들어와. 우연히. 그치. 시작. 공 빨리 왔다 갔다. 숫자 세주고 더 빨리 왔다 갔다 해.
아, 그래? 누나가 말을 했어야지.
자, 하이로, 하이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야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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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반대 사람 준비. 자, 시작. Go. 왔다 갔다. 반대야, 반대야. 도현이, 도현이 반대야. 그렇지. 가는 쪽으로 해야지. 왔다 갔다. 도현이 왔다 갔다. Two, 그렇지. Go. Euro step으로 하나, 둘. Go. 자, 하나, 둘. 아이, 세 발 가면 안 된다고. Go. One, two. Nice. 점프해봐, 점프. Go. 다리 힘 빡 주고, one, two. 아니, 발을 딛고 던져야지. 발을 딛고 점프하고 던져야지. Go. 어, 어, 어. 하나, 둘. 자, 여기서 공을 지금처럼 한쪽에 들고 하는 게 아니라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옮겨줘야 돼요. 긁히니까. Go. 자, 메이드 다섯 개. 다섯 개 될 때까지. 하나, 둘, go. Euro step으로. Go. 살살 던져, 살살. Go. 자, 하나. Go, 둘. 셋. 좋다. 그렇지. 맞아. 그렇게 하는 거야. 다리 힘줘야 돼. Go. 점프를 위로 떠야지, 천지야. Go. 세 개. Go. 네. 어, 금방 끝나겠는데? Go. 다섯. 좋습니다. 자, 이제 드리블 할게, 드리블. 드리블을 치고 잡았을 때 오른발에 잡아야 돼. 오른발에서. 오른발에 잡고 왼발 가는 거야. 자, 오른손 드리블이야. 오른손 드리블. 시작. 아니지. 한 번 더 쳐야지. 드리블 한 번 더 치고 오른발에 잡는 거야. 아니야, 아니야. 왼발에 잡았잖아. 봐봐. 공 줘봐. 자, 선생님 여기 봐봐. 드리블 치고 오른발에 잡고 왼쪽으로 가주는 거예요. 준비, 시작, go. 아니, 워킹이야. 왼발에 잡고 가고. Go.
맞아. 그렇지. Go. 하나, 둘. 그래. 좋아. Go. 좀 더 가야 돼. 그렇지. Go. Nice. 잘했어. 그렇게 던져도 돼. Go. 내 뭐야. 그렇지. 자, 다섯 개. 맞아. 자, 하나. 그렇지. Go. Go. 둘. Go. Go. 셋. 잘했어. 던지는 건 중요하지 않아. 스텝이 중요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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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세 개. Go. 네 개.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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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른발 정확히 찍어주세요. Go. 왔다 갔다 하게. 아니야. 갈 거였지. 오른발부터 가야 돼. 자, 스탑. 야, 이쪽으로 오세요. 왼손, 왼쪽, 왼손, 왼손. One, two. 그렇지. Go. Go. 공을 왔다 갔다 해줘야지. Go. Go. 좋아. 볼도. High catch. Go. 공을 들어. Go. 그렇지. 좀 더 빨리 갖고 와야 돼. Nice. 아, 스냅, 스냅. 손목 스냅. Go. 넣을 수 있어. Go. 어, 처음에 오른쪽으로 공을 안 잡았잖아. Go. Go. 하나. Nice. 둘. Go. 오, 좋다. 모션은 좋아. 슛만 정확히. 그렇지, 잘했어. Go. 손을 좀 더 아래로. 천지야. 약간 아래에서 위로. Go. 처음에 공을 이쪽으로 잡아주라고요, 한번. 어, 속이게. 그렇지. Nice.
자, 셋. 인. 넷. Nice. 좋아, 좋아, 좋아. 잘했어. 넣을 수 있어, 넣을 수 있어. 천지 약간 아래에서 위로. 그렇지. 어. 맞아. 아, 다섯. 던져야지. 한 발 더 워킹이에요. 와. 오, good. 자, 여섯. 일곱이 아니구나. 너무 세, 너무 세, 너무 세. 던지는 거 살살. 점프는 많이. 아이고, 놓쳤어. 그렇지. 여덟, 아니, 일곱. 어. 오케이. 자, 다음 준비. 어, 나와. 다리에 힘주고 점프. 어. 굳이 왼쪽으로 안 가고 앞으로 가다가 그냥 피하면 된다고. 어. 아이고, 캐치. 다음, 출발. 그거 파울 나오니까 손 들고 있으라고. 어. 쫓아가면 파울 나와요. Good. 다음 나와. Go. 어, 스텝은 좋았어. Go. 오, 쓰리 스텝으로? 어, 괜찮아. Go. Good. Go. Go. 거기서 천지야, 굳이 왼쪽으로 가지 말고 그냥 여기서 찍고 이걸 더 멀리 가봐. 더 멀리. 알겠지? 오른발 더 멀리 가봐. 야, 그리고 패스를